반갑습니다. 몰코입니다. 일본 중앙은행의 금리 인상 가능성이 거론되면서 비트코인 시장도 다시 한번 긴장하는 분위기입니다. 일본은 오랫동안 초저금리를 유지해온 국가라 엔화를 빌려 다른 자산에 투자하는 이른바 엔캐리 트레이드의 핵심 역할을 해왔는데요. 이 구조가 흔들리게 되면 글로벌 자금 흐름 전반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고 그 여파가 비트코인 같은 위험자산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의 기준금리는 약 0.5 수준인데 시장에서는 이번 통화정책 회의에서 추가 인상이 이뤄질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금리가 오르게 되면 엔화 차입 비용이 늘어나면서 캐리 트레이드 포지션을 정리하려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고 이 과정에서 암호화폐 시장에도 매도 압력이 생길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일부 분석에서는 이런 환경 변화가 단기적으로 비트코인 가격에 꽤 큰 조정을 만들 수도 있는데요. 다만 이런 전망은 금리 인상이 실제로 단행되고 자금 이동이 본격화될 경우입니다. 금리 인상의 폭이 얼마나 될지, 일본은행이 어떤 발언을 하느냐에 따라 시장 반응은 충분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단순히 가격이 어디까지 떨어질지에 집중하기보다는 일본의 통화정책 변화가 글로벌 유동성과 위험자산 선호에 어떤 변화를 만들어낼지를 차분히 지켜보는 게 더 중요해 보입니다. 이런 국면일수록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방향성 예측보다 리스크 관리가 더 중요해집니다. 변동성이 커질수록 잦은 거래가 늘어나기 쉽고 그만큼 수수료 부담도 빠르게 쌓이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수익을 더 내겠다는 생각보다 셀퍼럴을 통해 빠져나가는 비용부터 줄여두는 선택이 훨씬 현실적인 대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셀퍼럴이 무엇이냐? 쉽게 말해서 셀프와 referral 줄여서 말한 것인데 자기 자신을 추천인으로 등록하고 환급받는 방식입니다. 주요 거래소의 가입 링크는 채널 상단에 있는 링크트리를 확인해주세요. 모든 링크는 거래소 공식 페이지로 연결되며 별도의 추가 절차 없이 간편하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 가입이나 환급과 관련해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오픈 채팅방을 통해 개별적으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실제 유저분들이 거래하며 낸 수수료와 그에 따른 환급 결과 지금 공개합니다. 2025년 12월 16일에 거래소별 상위 30위와 top3의 payback 결과입니다. 첫 번째 거래소는 비트겟입니다. 환급받으신 유저분들 중 4위부터 30위까지입니다. 환급 상위 top3 공개하겠습니다. 3위는 UID 끝자리 315 회원님이시고요. 수수료로 26,749테더 납부하셨고 15,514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2위는 UID 끝자리 424 회원님, 수수료 27,518테더 납부하셨고 15,960테더 환급 받아가셨습니다. 1위는 UID 끝자리 156 회원님이십니다. 28,293테더 수수료로 납부하신 후에 16,410테더 환급 받아가셨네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거래소는 바이비트입니다. 환급받은 유저분들 중 4위부터 30위고요. 환급 상위 top3 공개하겠습니다. 3위는 UID 끝자리 827 회원님 수수료로 25,218테더 납부하셨고 10,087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2위는 UID 끝자리 504 회원님이시고요. 수수료로 25,947테더 납부하셨고 10,379테더 환급 받아가셨습니다. 1위는 UID 끝자리 394 회원님이십니다. 수수료로 26,739테더 납부하시고 10,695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세 번째 거래소는 OKX입니다. 환급 받으신 유저분들 중 4위부터 30위이고 환급 상위 top3 분들입니다. 3위는 UID 끝자리 87 회원님이시고 수수료 26,187테더 납부하셨고 14,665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2위는 UID 끝자리 50 회원님 26,936테더 수수료로 납부하시고 15,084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1위는 UID 끝자리 63 회원님이십니다. 수수료 27,683테더 납부하시고 15,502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네 번째 거래소는 BitMEX입니다. 환급 상위 top3 유저분들입니다. 3위 UID 끝자리 602 회원님 8,397테더 수수료 납부하시고 5,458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2위 UID 끝자리 821 회원님 수수료 10,639테더 납부 6,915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1위는 UID 끝자리 641 회원님이십니다. 수수료 11,287테더 납부하시고 7,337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다섯 번째 거래소는 Deepcoin입니다. 환급 상위 top3 유저분들입니다. 3위 UID 끝자리 44 회원님 8,729테더 수수료 납부하시고 6,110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2위 UID 끝자리 85 회원님 수수료 11,392테더 납부 7,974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1위는 UID 끝자리 10 회원님이십니다. 수수료 12,073테더 납부하시고 8,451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5개의 거래소 환급률을 간단히 정리해드리면 비트겟 거래소는 58%에 추가로 50% 자동 환급, 바이비트 거래소는 40% 자동 환급, OKX 거래소는 56% 환급, BitMEX 거래소는 60%에 추가로 30% 환급, Deepcoin 거래소는 70%에 추가로 50% 환급됩니다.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에는 거래소별 추가 정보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가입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수수료 환급을 받으려면 반드시 UID 등록이 필요합니다. 오픈 채팅방에 남겨주셔야 적용이 시작됩니다. 놓치고 흘려보내는 순간 그만큼 수익 격차가 생깁니다. 챙길 수 있을 때 챙겨야 차이가 납니다. 궁금한 점이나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오픈 채팅방에 물어봐 주세요. 제가 직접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